안녕하세요. 오늘은 설표 대 대왕 판다인데 이번엔 남극에서 대결합니다. 판다가 버틸 수 있을까요? 이때다 죽순 얘야 대나무 아바우. 감히 초식동물이 육식동물을 때려. 이놈이. 난 죽순의 제왕 판다다. 죽순 킥. 계속 죽순만 말하지 말고 여차하면 얘야 입에서 얼음이요. 판다 1시간 동안 얼었는데 다시 풀려났음. 아, 이제야 녹았구나. 그렇다면 판다 손톱이 보이죠? 손톱 공격. 내 머리를 손톱으로 그럼 난 더 강한 손톱 얼음 손톱 공격. 아, 내 눈이 얼었어. 한쪽 눈이 얼었어. 아, 이제 마지막이다. 그 털꼬리치기. 이것도 얼음이었어. 이제 널 깨트려주겠다. 마지막 돌격 박치기. 깨져서 판다의 몸 전체가 깨져서 판다 사망. 으아! 네, 이번 승자는 설표입니다. 이제 다음 시간에는 2회전 대결, 흑표범 대 사자의 대결이 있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